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범죄자들이 지금 국회를 다 쉬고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감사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어떤 후보는 지금 방탄조끼를 입은, 저는 여기 조끼 없습니다. 저는 완전히 방탄조끼 없죠. 저는 방탄 유리도 없습니다. 저는 방탄 유리도 필요 없고 방탄조끼도 필요 없고, 저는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방탄조끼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감옥에 앉아있으면 방탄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감옥에 앉아있으면 방탄유리도 필요 없습니다. 방탄조끼, 방탄유리만이 아니라 이제는 국회의원들 동원해가지고 방탄 입법까지 하고 있습니다. 방탄법을 또 만들었어요. 이 방탄 입법이라는 것이 아무리 자기가 조끼를 방탄으로 입고 유리를 방탄 유리를 아무리 하고 방탄법을 아무리 만들어도 하늘을 속일 수도 없고 국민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후보는 안에 방탄 조끼를 입었다는, 저는 이거 활딱 벗어 보여주면 조끼 없는 것 같죠? 지금 여기 방탄 유리를 앞에 쳐놓고 유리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연설을 한다는데, 유리 안에 들어가서 이 연설하는 거, 이거는 뭐 국민들하고 이 유리가 앞에 막아가지고 소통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방탄 입법이라는 것이 자기가 공직선거법의 허위사실 유포죄, 거짓말을 잘 시키잖아요. 공직선거법에서 허위사실 유포죄를 아예 빼버렸어요. 법을 자기가 죄가 되는 걸 빼버리고, 도둑이 자기가 잡혀갈 것 같으니까 형법에 아예 도둑이라는 죄를 없애버리는 이런 무지막지한 독재자를 보셨습니까, 여러분? 대법원장이 자기한테 나쁜 재판을 한다 이래가지고 대법원장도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고 합니다. 대법원장을 청문회에 불러내겠다고 합니다. 전 세계 이런 일 보셨습니까?
자기가 재판했다고 자기를 청문회 나오라, 자기를 특검해서 조사하겠다, 자기를 아주 뭐 그냥 이 법을 만들어가지고 대법원장이 잘못했다고 해서 대법관을 지금 13명이 돼요. 100명으로 늘리겠대. 자기를 유죄 취지로 이 판결을 해가지고 파기환송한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을 탄핵하겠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죄를 지은 자가, 범죄자가 자기를 재판하는 대법관을 탄핵하겠다는 이런 이야기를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범죄자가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 특검법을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자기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로 유죄 취지 지금 판결이 남아있는데, 그러니까 아직 공직선거법을 고쳐서 허위사실 유포죄 자체를 없애버리려고 법을 지금 국회의 행정안전위원회를 통과해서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해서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아서 요즘에 죄를 지은 일이 없어요. 제가 공직을 맡아서 죄 지은 일이 없습니다. 저는 법인카드를 써본 적이 없습니다. 법인카드를 제 아내가 마음대로 불법적으로 쓴 적도 없습니다. 감옥에 가 앉았으니까 법인카드 쓸 일도 없어요. 저는 감옥을 2번 갔어요. 2년 반 동안 감옥살이를 했는데 감옥에 앉아있으니까 망고에 방탄조끼 입을 필요도 없고 제 아내가 돈 가져오라 소리도 안 하고 <laughs> 법인카드 긁을 필요도 없고. <laughs>